하지만 뒤에 분들은 너를 보내줄 것 같지가 않은데. <laughs> 역시 죗값을 치르고 나오니 마음이 후련하구만. 안녕하세요. 야, 나 저기 장비 좀 보러 갈래. 나 이제 돈 좀 있으니까 장비 좀 보고 가자. 아, 그리고 잠깐만. 나 수련도 해야 되는데. 이거 내가 결투에서 계속 지는 거 내가 기술을 안 배워서 그렇다더만. 시청자들이 지나가는 양아치들도 쓰는 기술들이 있는데 그걸 내가 안 배웠대. 그럼 일단은 장비를 좀 보고 그 버나든지 버드나문지 하는 애한테 가서 훈련을 좀 받자. 안녕하세요. 좋아, 수련 시작이다. 미스터 버, where are you? 수사를 하러 갔다고? 에반데? 라드직한테 수사의 진행 상황을 보고하라는데? 지금 얘 여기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새끼? 아, 이거 쾌 깨야 돼? 아이 참나, 어쩔 수 없지 뭐. <clears throat> 일단 가서 인사라도 좀 드려야겠다. 라드직이랑 버나드는 성인군자가 아니라 모르는 거지. 약간 그런 거야. 설마 기사 새끼가 저런 짓을 할까? 라고 이제 그냥 웬 한량 새끼가 있었다라고 보고를 하고, 이제 이제 나는 이제 쟤네들 만나러 갈 때는 갑옷 같은 거 잘 빼입고 그러다가 어? 그렇게 가면 되는 거지. 옷이 필요해서 미안하오. 옷 좀 빌리겠소. 명예는 옷 위에 입는 거라고들 하잖아요. 지금 저는 옷을 입지 않았으니까 <laughs> 명예가 아직 없는 거죠. 인정? 음, 가자! 으차. 오늘도 평화로운 중세로구나. 아니 근데 진짜 이런 세상이면은 범죄가 들끓을 수밖에 없다. 당하지 않으려면 선빵을 치는 것이. 저 나그네가 독단검을 숨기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절대 불신, 인간 혐오. 그러나 나 또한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 혐오까지 겸비한 최악의 사이코. 너 아니면 내가 될 수도 있었다. 그런 마인드로. 뭐든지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라 그랬잖아. 뭐가 됐든 일단은 그래, 내가 뭐 하다못해 사이코가 됐어. 사이코 중에서도 으뜸이 돼야지. 바로 이런 마인드가 사이코라는 거예요. 지금 나는 나그네야. <laughs> 나는 지금 나그네라고.
Nope.
<clears throat> 오, 활을 쏘시네? 활, 활은 좀, 활은 좀 선 넘으신 거 아닌가? 아! 오, 맞췄어? 아우, 아파. 아니, 존나 명사수네. 이걸 맞춰? 개쫄잖아. 아! 일단, 일단 작전상 후퇴다. 두고 보자! 저기요. 저기.
What do you need?
단서를 찾았어요.
My lord, I managed to find a clue to the whereabouts of the bandit.
제가 거기 잠입 수사를 했단 말입니다.
Could you recognize one of them?
진저를 쫓고 있는 산적까지 죽여버렸죠.
Did he tell you what happened?
All I know is one of them is from Uzhitz. I know enough about him to be able to track him down.
우지츠 출신이라.
Find out what he knows and then report back to me.
Yes, sir.
산적을 찾으라고 우지츠 노이프 거기서? 어, 버나드 대장님 빨리 퇴근하십시오. 그래야 검술 훈련 받지 않겠습니까? 뭐야? <clears throat> 오, 저 말이 제 거구나. 쩐다.
Surrender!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좋다, 좋다. 어, 잠깐만. 어, 죽이면 어떡해. <laughs> 존나 세네. 아, 항복하고 집까지 빠른 이동하려 그랬는데. 아, 저장됐네. 다행이당.
Surrender! You've committed a crime, and I'm...
항복, 항복, 항복. 응, 체포해, 체포해. 아, 사실 그리고 궁금했어. 저 말이 도망가면 라드직은 과연 걸어서 갈 것인지 다른 말을 탈 것인지 뭐 그게 좀 궁금했어서 라드직 말을 친 겁니다. 어따, 좋구마이. 이제 훈련할 수 있는 것인가 오늘부터? 그래서 라드직 출근할 때까지, 아, 라드직이래. 쟤 누구냐, 뭐였지 이름이? 버드나무 출근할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다. 이씨는 개새끼가. <clears throat> 어이, 버드나무 오늘은 있나? 있구마. 아저씨, 훈련을 좀 연습 무기로 훈련.
I'd like to train a bit.
나 롱소드를 한번.
I still don't feel entirely sword. I'd like to try that.
아, 달인의 일격을 배워야 돼?
Right, lad.
근데 아직 안 되지 않냐? 어, 이 새끼 제법 한다. 들어와, 들어와. 허! 아! 봐봐, 저런 스킬 같은 거를 내가 안 배워서 맨날 밀린대 다른 애들한테. 찌르기. 와, 저런 거 어떻게 씀? 잠깐만, 훈련을 다시 해서 기술을 배우고 싶은데요? 기술 좀 알려줘봐요. 뭐, 뭐, 뭘 쓰는 겁니까 당신 도대체?
Really hurt
아! 아! 아, 씨발.
you.
기술 알려준다며 개새.
See? I strike from overhead, then strike from below, but then I turn the sword to the side.
뭐야? 에? 존나 못 가르치네. <laughs>
Once more. Defend.
알았어, 알았어. 너무 들이대지 마봐.
From the right, then slash.
상단을 치고 우측 빼기? 뭐가 이렇게 어려워?
The strikes have to follow slash from above, slash from the right.
위에서 빼고 우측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Try to catch the rhythm. As soon as one blow lands, zone and strike again, right away.
좋았어. 한번 해보자.
Don't stop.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되는 거야 뭐야? 아, 이게 아닌데 다시. 하나, 오른쪽, 아래. 더 빨리 해야 되나? 너 딱 가만히 있어봐.
Good.
오!
Again.
아!
Good. Again.
오! 오! 아, 그러니까 저게 command야? 아, 저게 command구나.
We'll test you.
음, 야, 신기하네. 저 반격기로 나오는 건 막을 수가 없냐? 이런 거? 이건 무조건 맞아야 돼. 저렇게 쳐맞고 패링하고 때리는 거는? 아, 저게 저래서 달인의 일격이야? 농부가 이 기술을 쓴다고? 그러니까 씨발 맨날 처발리지. 농부 새끼가 이걸 왜 쓰는데? 뚝배기 이 새끼야. 하나, 둘, 뚝배기. 아까보다 훨씬 낫죠? 뚝배기. <laughs> 하나, 둘, 뚝. <laughs> 이게 좋네. 머리.
Do. Teach you the most important thing.
이긴 거예요 지금?
Attack. It's good to be able to fend off your opponent's blows.
아, 이긴 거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좀 들이대지 마봐. 떨어져서 얘기해봐.
Best is when you're able to do both strokes is when you parry your opponent's blow and strike him at the same time.
알겠어 알겠어 알겠다고. 어어어어. 아, 존나 무섭다고. 알았다고.
Attack me, and I'll show you how it's done.
알았어. <laughs> 때려? 야, 나도 그거 알려줘. 아이, 봐, 새끼 뒤졌어.
See? Technique if it's executed well.
너네 때린다.
The thing is to walk right into your...
뒤졌어 뒤졌어.
I'll attack slowly. You parry.
아, 이제 하라고? 뭐야, 그냥 자동으로 쳐지네요? 뭐야, 이거 존나 사기 스킬이네. 그냥 그냥 Q 누르면 자동 발동인데? 와, 이거 안 배웠으면 존나 큰일 날 뻔했네. 아, 방어 스킬이 높아야 나가요? 야, 이게 이렇게 좋은 스킬이 있었구만.
Come on, then.
때려봐. 오, 적 공격이 보이면 바로 쓰기야? 그래? 이렇게. <laughs> 어, 이런 게 있구만. 잠깐만, 스킬 좀 보자. 아, 이제 내가 이것도 그럼 쓸 수 있는 거구나. 칼날의 뒤편? 아, 이게 아까 배운 거구나. 위, 온, 위, 오, 왼, 아래. Long sword. 왼 찌찌. 어, <laughs> 어, 왼, 왼쪽 찌르기 찌르기.
Right. Let's get to it.
아, 오해하지 마세요. 읽은 겁니다.
What weapon would you like?
자, 왼쪽 찌르기 찌르기. 자, 잠깐만, 아시, 아시. 아시, 아시, 기다려봐. 나 스킬 좀 쓰게, 이 개새끼. 왼쪽! 개새끼, 이거. 아! 스킬 좀 써보자! 너, 너의 왼쪽 찌르, 찌르겠어. 심장, 심장을 노리겠다. 심장을, 심장을. 왼쪽! 어, 이 새끼 존나 너무 그거 하네. 철저하시네, 이분. 아, 이거 새로운 스킬 쓰려면 이 새끼한테 못 쓰겠다. 이 새끼 너무 좀 엄근진이야, 이 새끼. 존나 엄격해, 이 새끼. 더 해봐. 너가 날 때리면 때릴수록 난 점점 단단해지고 강해지는 거야. 알고 있어? 그리고 버나드, 자네 명심해두게. 자네가 지금 뭘 키우고 있는지, 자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잘 기억해두게. 내가 무슨 M이야? 이거, 야, 이거는 맞고 있질 않는데 내가 왜 맞는 걸 좋아하는 걸로 돼 있어. 아! 꼭지, 아! 일단은 저거 감옥 페널티를 좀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감옥 페널티를 어떻게 없앨 것이냐? 어?
I'm feeling lucky today.
야, 한판 할까? 백 원 걸어. 뒤졌어. 들어와. 뭐야? 뭐야, 이 새끼 뭐야, 사기친 거 아니야? 뭐요? 왜, 왜 그냥 바로 던지지도 않았는데 그냥 시작해? 개빡치네. 넌 뒤졌어. 오늘 저녁밥 굶을 준비해라, 너는. 일. 한 번 더 굴려봐.
Not afraid of anything, eh?
아하. 애매하긴 한데 뭐 이 정도만 해도 시작은 좀 잔잔하게 가자.
뭐야 저 새끼 주사위에 다른 거야.
That's it.
야, 너 뭐냐? 오, 이 새끼 봐. 지 개인용 주사위가 있어요. 오? 이 새끼 타짜네.
Now you.
이 새끼 타짜였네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오호, 극혐이네. 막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이가. 아, 이거 이게 없네. 아이씨. 한 번 더.
Not afraid of anything, eh?
어허. 예, 영 안 좋다.
That's how it's done.
야, 이 새끼 개새끼인데 이거? 야, 이거 사기야. 이거 사기꾼이야. 미친놈, 이거 사기꾼이네 이거.
Your turn.
와, <laughs> 개빡치네. 와, 이게 또 이렇게 안 나와? 하, 개역겹다. 패가 이렇게 쓰레기인가? 한번, 한번 굴려볼까? 남은 거 두 개? 아니야, 아니야. 일단, 일단 벌어가자. 혹시, 혹시 몰라. 아직 몰라. 도박은 끝까지 봐야 돼. 아직 몰라.
No point in pushing it.
아, 이게 또 이렇게 나오네요. 천점이 나온 건 좋은데, 천점 받고 어차피 다음 턴 질 것 같은데 씨발. 먹고 더블로 가. 아, 이거 먹고 더블로 가.
If I was in your shoes...
아, 제발. 아, 제발 하나만 제대로 나와라. 하나만 제대로 나와라.
Use your head, man. You'll lose everything.
하나, 하나. Yes! 야, 아직 몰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뒤졌어. 뒤졌어.
Ah, come on. It's time I had a throw.
아직 모르는 거다. 잠시만. 하나, 둘, 셋. 사백 점에다가. 아, 이거, 이거밖에 먹을 게 없나? 어차피 이번 턴 못 먹으면 바로 패배니까 못 먹어도 고다, 이거.
If I was in your shoes, I'd pass while the going's good.
어쩔 수 없어. 헉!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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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라.
Use your lose everything.
기다려봐라. <laughs> 기다려봐라. 잠깐만, 잠깐만. 일, 이, 삼, 사. 천점. 천점 먹고. 잠깐만, 계산해봐. 이거 이긴 거지? 이겼다! 야! 이게 타짜지.
Kurva!
<laughs> 이게 타짜지.
Why the hell did I even...
야, 씨. <laughs> 예! 이거지. 아, 발 뻗고 잘 수 있겠다. 아유, 이게 게임이냐고? 이게 게임이지 그러면은. 오, 죽인다. 누구야 내 말한테 밥 준 사람. 잘했어. 말한테 밥도 주네 이 게임.
음, 가자 일단. 자, 그래서 오늘의 임무 드디어 갑니다. 우지치에서 노이호프 산적을 찾으라고 하네요. 출발! 원래 준비 단계 두 시간, 퀘스트 진행 한 시간 뭐 그 정도인 거야 이 게임은. 어, 양아치들 이제 안 나오나? 통곡의 골목길? 오늘은 조용하네. 조용한 게 좋지.
Yeah.
그리고 누가 유튜브 댓글에 그렇게 해놨더라고. 원래 이 게임이 그렇게 random encounter? Random encounter? 가다가 누굴 만나는 게 그렇게 막 쉽지가 않다는데 나는 이상하게 많이 벌어졌다고 하더라고. <laughs> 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업본가? 보통 그냥 길 가는데 뭐 별일 안 일어난다고들 하더라고. 몰라, 그냥 사람에 따라 다르고 운에 따라 다르겠지만 오늘은 좀 평안했으면 좋겠네. 여기는 씨발 드래곤도 없는데 이렇게까지. 이제 아까 그 진저를 잡으려고 했던 산적들이 두 세력으로 나뉘었고 한 세력은 내가 소탕을 한 건가? 다른 한 세력을 잡으러 가는 건가? 내가 흑막이라고? 뭐 어쩌, 어쩌겠어 지들이. 아, 다 평화롭다. 봐봐, 원래 이렇게 조용하잖아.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 저번에 마가 낀 게 분명해. 오, 저긴가? 뭔가 마을이 있긴 한데 어, 마을이 생각보다 크잖아. 어? 무슨 일이 벌어졌는데? 무슨 일이지? 뭐야?
Move along, citizens. Move along. There's nothing to see here.
We'll have to send word to Sir Hanush.
That might not be necessary.
Who are you?
I'm Henry of Skalitz, in the service of Hanush's captain Bernard. I'm investigating the attack at Neuhof, and I think this could be related.
Well, I'm the bailiff of Uzhitz, and I say we don't want any of that kind of trouble around here.
One of the folk at the stud farm recognized someone from Auschwitz among the bandits.
We have no bandits or murderers around here.
Really? They say he had a limp?
뜨든.
Shit. Well, allow me to introduce you
어?
to Limpy Lubosh. Or all that's left of him.
타다. 헐! 이름이 메이플이에요? 아! 야, 이 개색! 아니, 나와야 나가지, 이 개 붕신아! 근데 씨발 이렇게 곤죽이 될 정도로 처마시라고는 안 해.